안녕하십니까. 런닝맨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전주시 완산구 효자동 3가에 소재한 원룸 통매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동그라미 표시가 오늘 소개 물건이 되겠습니다. 준공은 2012년 12월이며 철근 콘크리트 구조 4층 12세대 물건이 되겠습니다. 대지 면적 80평, 건물 연면적이 143평, 구성은 1층 상가 하나, 2층 원룸 하나, 3룸 하나, 2룸 2개, 3층은 2층과 동일하며 4층 원룸 2개, 주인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증금 합계는 3억 원이며 월세 합계가 359만원, 대출은 2억 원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8억 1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실인수가는 자기자금 3억 100만 원이면 인수가 가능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본건은 전주 서부 신시가지 내에 위치하고 있는 원룸 통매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본건 인근에 편의시설 잘 갖춰져 있으며 접근성 양호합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